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조프로 의 무조건 돌려. 아, 오늘 레슨은 사실 오늘 이 영상 찍고 나면 레슨 그만 해도 돼요. 아, 저는 영상 그만 찍어도 될것 같아요. 예, 네. 더할 말이 없는 레슨이에요. 아, 이말 한마디로 사실 레슨은 끝나는 겁니다. 누가 타이거 오즈의 말 한마디로. So for golfers, where's the most speed you want? The most speed you want is at impact. That's why you want arms. They becoming into the body and get nice and tight a n d close. So you can have more speed. The more the arms work like he did, he had away from the body. Arms are working away, you're slowing down. 어, 참가자분이 팔을 막 자꾸 이렇게 던지니까. 팔을 이렇게 던지니까. 팔이 몸에서 떨어진다 그래요. 그래서 골퍼가 가장 빨라야 될 시점은 임팩트인데 임팩트 순간에 팔이 붙어야 된다고 태고주가 설명을 하잖아요. 이 암스윙들은 그말 자체를 안 합니다. 팔이 이렇게 자유로워야 된다 그래. 팔이 자유로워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툭툭툭 떨어야 되고 툭툭 던져야 되고 하니까. 자, 근데 하고 싶은 말은 곧그 다음 얘기예요. 사실 그 얘기로 골프 레슨 이제 끝나는 거예요. 종결 지는 거예요. 더 이상 발론 지을수 없는 거예요, 원래. 이 얘기 들으면 암스윙어들은 다 들어가야 돼. Reason I was explaining it t h The slower they spin, the more the a the the 벌리고 돌면 느린데 붙이고 돌면 빠르다고 얘기를 해요. 피겨스케이트 돌다가 붙이면 빨라진다 그래요. 붙이면 뭐가 빨라졌어요 여러분. 몸이 빨라졌잖아요. 몸이. 암스윙들은 어때요? 암스윙 레슨들은 자꾸 팔이 빨라진다그까요 팔이. 팔이 빨라야 다 팔이. 자, 팔이 빨르면 몸이 빨라요? 할이 빠른 거예요? 예. 네. 타이거 우즈가 피규어 스케이팅 선수 얘기를 왜 비유를 했어요? 그 비유에서 예, 얘기는 다 끝났다는 겁니다. 골프 레슨 다 끝난 거예요. 피규어 스케이팅 선수가 붙이면 빨라진대요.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붙이고 친다는 거예요. 팔을, 몸에. 또 하나 뭐예요? 스피드를 누가 내요? 스피드를. 몸이 낸다는 거예요. 몸의 회전이 낸다는 거잖아요. 팔이 이렇게, 팔이 내요. 스피드는 팔이 많이 내는 거예요. 팔이, 팔이 빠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붙이란 말을 못하죠. 무슨 뭐 이게 어쩌고 저게 어쩌고 여기서 수직항항을 하고 여기서 뭐 한시방향으로 던져야 되고, 로테이션을 해야 되고, 다 그냥 휴지통에 갖다 버리시면 돼요. 게리플레이어 아시죠? 게리플레이어. 게리플레이어가 그럽니다. 자, 백스윙 때, 자, 긴장하면, 자, 뭐든지 긴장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암수인들이 제가 안 된다고 하는 건 긴장하면 안 돼요. 긴장하면 가장 취약한 겁니다. 자, 백수인데 개리 플레이가 그래요. 자, 어떤 때는 이렇게 가고, 어떤 때는 이렇게 하고, 어떤 때는 이렇게 하고. 매번 다르다는 거예요. 매번. so we're talking about his, his, the discrepancy of that. now, if you're that far out and you're playing tournaments, you're in trouble. you've got to be able to swing the exact same way. and even then, it's tough. so now, if you go back with your left arm across your chest, wham! there. see that? you're then the same every single time. 바깥으로 가도 안 되고 똑바로 가도 안 되고 너무 안으로 가도 안 되고 붙여놓고 백스윙을 하면 항상 일관되게 간다는 겁니다. 일관되게 자그 다음 영상을 한번 볼게요. You can't worry about... path in your club face you have no control of it it's too it's too fast it's, and it's a tiny little thing and you've got to bring that club back to that ball the same way every time if you're quarter of an inch out here you're in the bush if you're a quarter of an inch there that's what makes golf so impossibly difficult so you've got to do something to make it easy. Now the most important thing in golf from the top of your back sir, you take your left hip from there and you just rotate it. See that you don't think of your hands the hands come in automatically the weakest part of your body are your hands. So why hit the ball with the weakest part of your body? Henry Cotton introduced hitting everything with the hands, hitting it with the hands, all little hand shots, hand shots. And the Americans were using the, whoo, the this here, yeah, yeah. here yeah, is 50 times stronger than that. I can put 325 pounds on my back and I can squat with that. Whoo, I pushed 400 pounds the other day with my. 네, 팔이 막 이렇게 움직이면은 일관되게 안 온다는 거예요. 이거를 붙여야지, 붙여야지 일관되게 온다는 거예요. 일관되게. 콤파스의 원리요 콤파스를 여러 번딱 놓고 대가 붙었잖아요. 돌리고 돌리고 하면 계속 똑같은 원이 그려지잖아요. 그게 팔이 붙여야 된다는 거예요. 팔이. 네. 팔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팔이 움직여서는, 이렇게 움직여서는 절대 일관성 이렇게 못 맞춘다. 네. 그리고 또 뭐라 그러죠? 자, 백스윙 하고 나서 그다음에 뭐 어떻게 하죠? 힙턴. 힙턴이 되고 로테이션 한다 그러죠. 손으로 치는 게 아니라 그런 겁니다. 손으로. 그렇죠? 손은 그냥 따라오는 거라 그래요. 따라오는 거. 네. 그리 플로우 얘기예요. 헬리코튼인가요? 손으로 잘 치는 법을 가르쳐 준다고. 손으로 가르치는 거. 뭐예요? 비평하는 거예요. 비평. 손으로 잘칠수 없다는 거예요. 손은 그냥 따라만 오는 거야. 따라만. 어디 힘이 세요? 어디 힘이? 어디 힘이 세다 그래? 게리 플레이어가. 어디 힘이? 바디. 배심으로 치는 거야. 배심으로. 다리 힘으로. 예. 같은 얘기예요. 타이거 우즈가 뭐라 그럽니까? 붙였다 그러잖아요. 붙여서. 붙여 타이거 우즈가 이렇게 치라고 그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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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분, 골프에서 제일 안 좋은 게 털어예요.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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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턱, 털어. 힘 빼고 털어. 털어. 피겨 스케이팅 선수가 털어요? to be more consistent if the arms and body come through t o g h e s i o u o u s w o s i n o s s n s s n y o o o o g t o g 요 임팩트, 여러분 임팩트, 후에 이 팔로우 동작 팔로우 동작에서 많은 사람들은 타이거 오즈가 던지고 이 손을 돌렸어 이렇게 l 생각만 해요 겨드랑이가 딱 붙어 있습니다 마지막 피니시에서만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장갑을 끼고 연습할 때, 오른쪽 장갑을 끼면 안 떨어집니다. 왼쪽 장갑을 끼면 피니시에서 떨어져요. 수많은 영상과 수많은 레슨에 수건을 끼고 한다거나, 팔을 붙이, 장갑을 낀다거나, 어떤 것은 여기 팔, 옷이 저가 있었는데, 옷이 이렇게 묶여있는 옷이 있어요. 미국에 오면. 이렇게. 지금 한국에서 파는 걸로 알겠는데. 코끼리 옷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붙어서 팔을 옷에 묶어놓고 하는 연습, 연습 방법도 있습니다. 팔을 붙이면 몸통 회전으로 치는 거예요. 결론은 몸통 회전으로 치는 거예요. 조던 스피스를 가리키는 코치라고 나오는데요. 백스윙 왔다가, 로테이션. 회전. 이때 어떻게 하냐. 팔이 몸 앞에 있다는 거예요. 팔이 몸 앞에. 보세요. 하나, 둘, 팔로스로에서 팔이 몸 앞에. You're leading up into impact. Your e last parallel here, and the objective is to get everything straightened out. That's your body, and that's your arms and club. 정면, 팔 정면, 이렇게 가리킵니다. 한한 씨로 던져, 한 씨로 던져, 로테이션 시켜, 로테이션 털어 이런 게 아니에요. 돌아, 돌아. 누가 쳐요, 여러분? 공을. 마디턴이 트는 거예요. 몸통 회전이, 몸통 회전이. 수건 끼시고, 하프스윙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 하프스윙. 하프스윙에서 4분의 3 정도를 하는 거예요. 풀스윙은 안 돼. 수건 끼고 풀스윙은 안 됩니다. 자, 팔을 붙이시고, 팔을 붙이시고, 오케이. 이런 느낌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 몸통 스윙 하면 경사지에서 자꾸 못 친다 그러는데요. 아까 그 컴파스의 원리예요. 게리 플레이어가 얘기했듯이, 팔을 붙이고 몸을 회전시키면 오히려 정타가 잘 나는 거예요. 경사지라고 해도 경사에 몸만, 어드레스만 잘 맞추면 팔을 고정하기 때문에 오히려 정타가 잘 나는 겁니다. 예. 수건 끼고도 해보지 말아요. 오히려 정타가 잘 나는 거예요. 자, 팔 붙이시고. 자, 팔 붙이시고. 예. 손 사용이 없기 때문에 그 가운데로 반드시 갑니다. 요거를 수건 끼고 하다 보면 뭐 무슨 느낌이 드냐면 하체를 안 쓰고는 공을 맞힐 수가 없구나. 그 느낌이 먼저 옵니다. 수건 끼면. 자, 보세요. 한번더 해볼게요. 자, 하다 보면 점점 힘이 생겨요. 요런 느낌. 자, 그 다음은. 장갑을 오른쪽 겨드랑이에 끼십시오. 골치 때 사용하던 장갑을 겨드랑이에 끼시고 풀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예, 어, 풀스윙이 됩니다. 장갑을 껴도 자, 오른쪽 겨드랑이에 장갑 끼셨어요. 네, 겨드랑이에 끼우면 오른쪽 겨드랑이는 장갑이 빠지지 않아요. 빠지지 않고 스윙이 다 됩니다. 왼쪽에 끼어보는거요 이번에는 왼쪽에 끼고 왼쪽에 끼고 치는데 왼쪽은 피니시에서 장갑이 떨어집니다. 왼쪽이 좀더 쉬울 수 있습니다. 장갑이 떨어지는 거에 대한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왼쪽을 먼저 하세요. 자, 왼쪽에 꼈습니다. 장갑을 왼쪽에 끼시고 자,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똑같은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자, 자. 자, 왼쪽에 꼈더니, 장갑이 딱이 자리에 떨어집니다. 마지막 순간에 떨어져요. 예. 장갑을 끼고 해도 거리가 다 갑니다. 느낌이 좋아지시면, 자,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수건을 꼈다 생각하시고, 똑같은 느낌에서 그대로 회전. 네. 스피드를 누가 냈어요? 스피드를 스피드를 팔이 냈어요? 자 몸의 회전이 낸 거예요. 몸의 회전이 예. 스피드를 팔로 내면 일관성이 안 생겨요. 기리플레어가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스피드를 좀 나는 것 같지만 질량이 안 실려요. 몸의 힘이 안 실려요. 몸의 힘이 예. 일관성도 없고 비거리도 떨어지고. 기리플레어 얘기하잖아요. 를 손은 그냥 따라만 온다고. 네. 손하고 팔은 따라만 온다고. 손과 팔이 힘을 쓰는 게 아니라고. 몸이 힘을 쓴다고. 다 집어치고. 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을 보고 가만 생각해 보세요. 피겨 스케이팅 선수 얘기를 왜 했나? 타이거 오즈가 피겨 스케이팅 선수 왜 빨라진다 그랬나? 팔을 붙이면 왜 빨라지나? 몸이 빨라진 거예요. 몸이 빨라지면 헤드는 자연스럽게 빨라집니다. 네. 골프 스윙은 그렇게 치는 거예요. 팔을 빨리 보내서 던져서 찍어서 돌려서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손을 돌렸어요. 아 몸이 도니까 손은 전혀 돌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몸이 도니까 손은 전혀 돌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몸이 돌면 릴리스가 단 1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모를 때 맨날 릴리스라고 하는 겁니다. 맨날 그걸, 그걸 모를 때 모르니까. 자 피겨스케이팅 선수 한번 더 생각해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